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몽의 지텔프 담당 김태용 쌤입니다. 자, 오늘은 준비한 영상은 지텔프 65점을 넘기기 위해서는 이 문법 파트는 무조건 만점이 나와야 된다 했습니다. 그리고 수험생들에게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선생님 문법은 몇 분 안에 풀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그럼 일단 10분 안에 풀어야 됩니다. 그래야 독해에서 여러분들이 시간에 쫓기지 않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은 강사 입장이 아니라 이 수강생 그 시점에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고 과연 몇 분 정도 걸리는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게 맞춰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문법을 어떻게 스킬을 가지고 푸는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간은 지금 6시 2분인데 6시 3분이 되면은 <clears throat> 바로 시작을 하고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 수강생의 시선에서 한번 문제풀이 방향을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6시 3분 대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문제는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해서 문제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6시 3분 되면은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약간의 재미 설명은 그 수강생들의 어떤 생각을 나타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설적인 입장이 아니고요. 수강생들의 눈높이, 수험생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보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1번. If 안에 or이 있네. 혼합가정법은 1년에 몇 번 안 나오니까 그냥 원칙대로 풀어야 되겠구나. If 다음에 or이 나왔으니까 가정법 과거. 그럼 뒤에 주절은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그 다음 2번은 선지에서 ing가 두 개 나오니까 시제 문제. When 주어 현재에서 출발했네. 그 왼쪽에 for 더하기 수사 동반 기간이 없으니까 바로 미진. 그래서 답이 C가 되겠고, 그 다음에 3번 문제는 관계사 문제. 선행사가 women, 사람이네. 그러면 who 바로 찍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4번 문제. 보기 문항에 동사 원형이 있으니까 바로 답 찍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5번 문제. Attempt, 이거는 바로 준동사 문제네. 보기 문항에 to부정사 그리고 ing 있으니까 attempt to부정사. 답은 A가 되겠고, 그 다음에 6번 문제. 보기 문항에 지금 to부정사 ing 있으니까 준동사 문제네. tolerate ing, tolerate ing. 정답은 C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 7번 문제. 7번 문제는 역시 준동사 문제. want 그리고 뒤에 목적어, 목적보. want가 5형식이 되면 목적보는 to부정사. 그래서 답은 D가 되겠고, 8번 문제. 보기 문항에 지금 ing가 끄트머리가 한 개도 없으니까 가정법 문제. if 다음에 had pp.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 주절은 조동사 과거, 조동사 과거 have pp. A가 답이 보이고 그 다음에 9번 문제. 끝에가 지금 ever since가 보이고 끝이 지금 ing가 3개 있으니까 이거는 시제 문제인데 이거 좀 조심해야 되겠구나. since가 보이면은 지금 현완진, 가완진 다 될 수 있기 때문에 현완진은 과거에서 현재까지, 가완진은 대과거에서 과거까지인데 해석에 이게 시간 걸리니까 이거는 숫자 맞추기로 일단은 유보를 해놓자. 그 다음에 10번 문제, 연결사 문제. 바로 바로 해석 들어가면 나의 최근 이사 때문에 어디로? 시골로 나는 일을 해왔다. Remotely, 원격으로 일을 해왔다. However, 그러나 several, 여러 번 power outages, power outage 하면은 뭐 정전이겠네. 여러 번 정전이 있었다. Last week, 지난주에 뭐에서 야기되는, 악천후에서 야기되는 지난주에 여러 번 정전이 있었다. 그 다음에 연결사 I couldn't work. 나는 일할 수가 없었다. 그 시기 동안. 그럼 앞에가 원인, 정전이 있었다는 게 원인, 뒤에가 이제 결과니까 원인, 결과, 그러므로라는 의미가 돼야 되니까 therefore 정답. 그 다음 11번 보기 문항에 동사 원형이 있으니까 B 바로 찍고 그 다음에 12번 이거는 준동사 문제 resume ing. 이거 암기 다 돼 있다. resume ing. 그래서 답은 B가 되겠고 그 다음 13번 문제. 보기 문항에 ing가 두 개 있으니까 바로 시제 문제, 시제 문제. 일단 시작점 before 주어, 그 다음에 이제 was closed. before 주어 다음에 과거로 돼 있고 주절 쪽에 for 더하기 수사 동반 기간이 있으면은 가완진, for 더하기 수사 동반 기간이 없다면은 바로 가진. 근데 지금 끝에 지금 for 더하기 수사 동반 기간이 없으니까 바로 가진이 되는데 지금 이 선지에서 가진이 없네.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바로 가완진 하면 되겠지. 그래서 답은 D가 되겠고, 아, 이거 가완진이 한번 나왔으니까 아까 전에 빨리 돌아와야 돼. since가 나오면은 현완진, 가완진 두 개 다 되는데 뒤에가 이제 가완진이 나왔으니까 바로 이 문제 9번 문제는 바로 현완진으로 숫자 맞추기로 바로 해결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14번 문제 조동사 문제. 시작점이 지금 is 현재로 되어 있으니까 조동사 과거로 되어 있는 could 날리고 그리고 해야만 한다, 뭐뭐 해야만 한다 당위적 의미 should하고 must는 같은 의미니까 날려버리고 바로 답을 찍는다. can은 현재의 능력, 가능성, 그리고 동식물의 능력 요거 나오면 can이 되는데 그것도 안전상으로 한번 해석을 해서 확보해 본다. 나의 고향에서는 annual celebration, 연례 축제가 있었는데 뭐라고 불리는 Fountain Festival, 분수 축제라고 불리어지는 바로 연례 축제가 있다.
During the event, 그 행사 동안에 children, 아이들은 춤을 출 수 있다. 바로 어디서? Fountain, 바로 분수에서. 뭐에 맞추어서? 활기찬 음악에 맞추어서 춤을 출 수 있다. 바로 이거는 현재의 어떤 가능성 정도, 그죠? 뭐뭐 할 수 있다. 현재의 능력 가능성. Can 정확하게 검증되었네. 정답 C. 그 다음 15번 문제는 blank 앞에 ability 명사라든가 형용사가 오면은 또는 be PP가 오면은 선생님이 바로 뒤에 to부정사를 하라 하고 이야기했구나. 그러면 답은 A가 되겠고, 그 다음 16번 문제. 16번은 끝에가 지금 ing가 한 개밖에 없으니까 가정법 문제가 되겠네. had 주어 pp 도치됐네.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 조동사 과거 have pp 정답 A가 되겠고, 17번은 관계사 문제. 선행사가 지금 her wedding 사물이네. 그리고 콤마가 있으니까 that 제끼고 what 제껴놓고, 그러면 이거 사람이냐 사물만 따지면 되겠네. Wedding 사물이니까 which 정답. 그 다음 18번 문제. 끝에가 지금 ing가 두 개 나오니까 시제 문제죠. 시제 문제. 그러면 when이 보이고 when 뒤에 주어 다음에 raise 과거에서 출발했고 왼쪽에 주절에 for 더하기 수사동반 기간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럼 시제 일치에 따라서 바로 가진이 답이 되겠네. 그 다음 19번 문제는 지금 ing가 한 개도 없으니까 가정법 문제가 되겠네. 바로 그는 that 이하를 생각했다. that 안에 보니까 had 주어 pp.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네. 뒤에 주절은 조동사 과거 have pp. D가 답이 되겠고, 20번 문제는 연결사 문제. 바로 해석 들어간다. In earlier times, 옛날에 pork는 여겨졌다. 뭐라고? Disrespectful, 뭔가 불경스러운 것으로 여겨졌다. Initially, 처음에 바로 그 언제? 11세기 동안에 바로 이탈리아에서 처음에 created, 만들어졌던 그 utensil, 가정용품은 생각되어졌다. 뭐로? insult, 어떤 모욕으로 바로 여겨졌다. 누구에게? 신에게. 그건 당연히 뭐겠어요? 그것들이 바로 인공적인 어떤 손으로 보여졌기 때문에 신에게 어떤 모욕감으로 여겨졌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면 이유가 되겠네. Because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 21번 문제는 끝에가 지금 ing가 3개가 나오니까 시제 문제. By the time 주어 다음에 현재형이 나왔고 뒤에 주절에 for 더하기 수사 동반 기간이 있으니까 미완진이 되겠네. 그래서 will have been ing. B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 22번 문제는 ing가 끝에 없으니까 가정법 문제.
If 주어 were이 나오니까 가정법 과거. 그럼 뒤에 주절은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C가 답이 되겠고, 23번 문제는 준동사 문제. recommend ing. 이건 암기가 돼 있네. 그래서 C가 답이 되겠고, 24번 조동사 문제. 자, 여기서 지금 시제를 보면 invented 과거로 들어갔으니까 그러면 지금 여기 현재형으로 되어 있는 may는 일단 날려주고 해야만 한다 must, should 같은 의미니까 A와 C도 날려주고, 그러면 can은 현재의 능력 가능성이고 could는 과거의 능력 가능성. 일단 D가 되는데 긍정 차원에서 한번 해석해 볼까? 한 영국인이 어떤 유형의 신발을 발명했다. 1892년에 뭐뭐를 가진 어떤 재료고, 이런 재료를 가지고 1892년에 일종의 어떤 신발을 발명했다. 그는 불렀다. 그것들을 스니커즈라고 불렀다. Because 왜냐하면 그것들이 so that 구문이 나왔네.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너무나 조용해서 그 착용자가 누군가에게 뭔가 이렇게 슬그머니 몰래 그렇게 다가갈 수 있었다는 이야기. 너무 조용해서 뭐뭐 할 수 있었다. 그러면 과거의 어떤 가능성, 뭐뭐 할 수 있었다. could, 긍정도 확인이 되었네. 그 다음 25번 문제. 끝에가 ing 한 개밖에 없으니까 가정법 문제네. If 주어 were이니까 가정법 과거. 뒤에 조동사 과거 동사 답은 A가 되겠고, 26번 문제는 ing가 3개니까 시제 문제. 너무나 많이 나왔던 line out, line out은 현진. 그 답은 C가 답이 되겠네. 12분. 아까 6시 3분에서 시작해서 6시 12분. 그러면 딱 9분이 걸렸네요. 그러면 수강생 시점에서 역시 10분 안에 풀어야 된다라는 거 반드시 여러분들이 실천해 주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복습해서 문법, 여러분들이 65점을 목표하는 분들은 문법은 반드시 10분 미만으로 풀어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